이제는 5번 렌즈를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5번 렌즈를 삽입을 하였고, 5번 렌즈는 다음에 테스트에는 부적합한 렌즈입니다. 주변의 색감을 보시게 되면 차이점을 많이 느낄 수가 있지요. 6번 렌즈를 삽입을 하겠습니다. 6번 렌즈입니다. 블랙박스 개발 시에 렌즈의 특성에 따라서 블랙박스 녹화 기록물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6번 렌즈는 지금 더 이상 초점을 맞출 수가 없는 렌즈입니다. 6번 렌즈는 사용을 할 수 없는 렌즈입니다. 미리가 짧기 때문에 포커스를 더 이상 돌려서 맞출 수가 없는 렌즈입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렌즈가 들어갑니다. 자, 7번 렌즈가 삽입이 되어 있고, 7번 렌즈 역시 적외선 렌즈이기 때문에 IR을 보는 렌즈이기 때문에 콤보에는 사용이 불가능한 렌즈입니다. 7번 렌즈, 그 다음에 8번 렌즈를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렌즈입니다. 8번 렌즈 역시 적외선을 보는 렌즈이기 때문에 주간에 색감 왜곡이 엄청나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8번 렌즈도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렌즈를 삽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렌즈를 삽입을 하였고 화각이 굉장히 넓으며 적외선을 보는 렌즈는 아닙니다. 하지만 단풍잎이라든가 색감의 왜곡은 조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렌즈를 삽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렌즈입니다. 10번 렌즈는 나름대로 화각이나 색감 표출이 나름